서울랜드 해주세요.
여기는 서울랜드 시월 일일. 서울랜드는 오롱털 한국인제이가 선정한 서울랜드 탈거리 top six. Let's go! 육 위 빅 회전목마.
이번 놀이기구 타기 미션, 무표정으로 놀이기구 타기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도전 성공할 수 있게 잘 부탁해. 놀이공원의 상징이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회전목마 무표정으로 타기 성공!
빅 회전목마는 파라블레이즈. 오 위 크레이지 레이싱 카트라이더 범퍼.
범퍼카의 진정한 묘미는 안전운전이 아닌 상대방을 박아버리기. 과연 도전 성공? 박아도 무표정 유지 성공!
카트라이더 범퍼는 피카츄와 팽돌이. 사 위 킹 바이킹.
바이킹은 역시 맨 뒷자리가 최고입니다. 바이킹을 타면서 아름다운 하늘 구경도 하고 맨 뒷자리에 앉아서 무표정 타기 도전 성공!
킹 바이킹은 그라에나. 삼 위 급류타기.
급류타기의 최대 단점은 겨울에 탈 수 없다는 것. 통나무배를 타고 자연을 구경 후 최고 높이로 올라간 후 내려가기. 과연 이번 무표정 타기도 도전 성공!
급류타기는 조로아크. 이 위 은하열차 팔팔팔.
은하열차 팔팔팔은 두 바퀴 회전하는 것이 매력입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이번 무표정 타기 쉽지 않을 것 같지만 이번에도 성공!
은하열차 팔팔팔은 앱솔. 일 위 블랙홀 이천.
블랙홀 이천 앞에 갔더니 이 불길한 예감은 점검 관계로 운휴? 이런, 망했다. 무표정 줄서기로 마지막 도전까지 성공!
블랙홀 이천은 힐가르도. 이번 서울랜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지금까지 한국인 제이였습니다. 후!